우리 연니 인절미 토스트 엄청 좋아하는구나. 음. 어요어 어, 인절미 토스트가 맛있는 이유 1번 안에 떡이 들어있어요. 떡이 들어있어요. 이 번. 이 번. 안식 같이 먹잖아. 끝나 끝나. 아 안식 중에 같이 먹으면 끝나. 그럼 뭐 여기다 연유 뿌려 먹잖아. 응. 어. 하나 먹고 하나 먹. 하나 먹다가, 어. 둘 먹다가, 둘 정도 몰라 안 돼, 죽으면. 아, 이렇게. Thank you.